이사야 사십일 장 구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땅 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네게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고 싫어하여 버리지 아니하였다 하였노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 참으로 좋아들 하시는 말씀이죠. 우리가 염려와 불안과 걱정이 우리를 둘러싸일 때 항상 펴보고 또 읽고 묵상하고 이 말씀대로 하나님 저를 이렇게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라고 또 몇 번씩 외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렇죠. 여러분, 우리가 어떤 삶의 고난을 만났을 때, 우리 어떤 삶 속에서 환난이나 연단이 우리에게 왔을 때 우리가 그 터널을 이겨내게 해주는 힘이 되어주는 말씀들이 성경 구절들이 많이 있는데, 그 가운데 우리가 대표적으로 붙잡고 나가는 말씀 중에 하나이죠. 또 이 말씀은 제가 세상에서 이 세상 사람으로 방황하며 살아가고 있을 때 저를 붙잡아 주시고 힘이 되게 하시고 그리고 주의 종으로 또 부르시는데 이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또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어, 저는 그 이 말씀을 어, 뭐 세상 속에 살아갈 때는 당연히 알지 못하죠. 성경을 뭐 언제나 한번 펴볼까 말까 그냥 성경책 들고만 다니지 제가 스스로 펼쳐서 읽어본 적이 없었던 시절에 어, 하나님께서는 강력하게 이 말씀으로 저를 사로잡아 가시면서 네가 지금 인생 가운데 어둡고 지금 좌절 가운데에 너의 삶을 포기하려고 할 때 내가 너의 하나님이 됨으로 인하여 내가 너를 붙들어주고 나의 오른손으로 너를 인도하여 줄 것이다 라고 하는 이 강력한 말씀이 있었어요. 그리고 이 말씀을 들을 때 왜 이것이, 이 말씀이 나에게 역사를 했고 이 말씀에 그대로 하나님께서 약속한 대로 어, 저의 삶을 이끌어 왔는지를 또 깨달을 수밖에 없는 이 저의 인생에 있어서의 그 간증도 있습니다. 이따가 잠깐 말씀드릴 건데요. 성경적인 지식이 전혀 없는 상황에서 이 말씀을 들을 때 아, 하나님이 이렇게 지켜주시는구나 깨닫는 정도가 아니라 저의 인생에 있었던 큰 사건이 떠올려지면서 아, 하나님이 진짜로 이 말씀대로 나를 지켜주셨구나라는 것이 딱 들어맞는 사건이 있었거든요. 그걸 제가 이따가 말씀드릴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사람이 세상에 태어나서 한평생 살아가다 보면 수많은 이 몇 번씩 거듭되는 고난과 이 환난에 우리는 빠지게 됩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그 고난을 이겨내기 위해서 여러 가지 노력하고 몸부림을 치죠. 그런데 세상 사람들과 이 그리스도인들도 똑같이 고난을 맞이합니다.
예전에는 아, 예수 믿으면 인생에 고난도 없고 좋은 일만 있고 잘 사는구나 라는 이 잘못된 생각으로 처음에는 교회에 발을 들이지만 점점 이제 신앙이 무르익어가고 또 어, 하나님을 믿는 또 알게 되는 지식이 더 높아지면서 깨닫게 되는 것 한 가지는, 아, 그리스도인들이 더 고난을 많이 받을 수 있겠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죠. 그런데 이 세상 사람들도 받는 고난, 그리고 또 그리스도인들도 받는 고난 다 똑같습니다. 그런데 세상 사람들과 그리스도인들의 차이가 뭐냐면 고난을 이겨내는 방법이 완전히 다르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맞는 고난은 거의 백전백승입니다. 그렇죠? 오늘 이 본문 말씀처럼 성경에 너무나 많은 말씀들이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고난을 만났을 때 이겨낼 수 있는 지침서들이, 하나님의 말씀들이, 약속들이, 언약들이 성경에 많이 있죠. 그래서 우리가 그 말씀 부여잡고 힘을 내서 이기며 또 교우들과 함께 나의 고통을 나누고 고난을 나누고 함께 중보하면서 기도하면서 서로 끌어주고 잡아주고 이겨내지 않습니까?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여러분 어때요? 고난을 만나면 나 혼자 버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느 누구에게도 이 고난을 얘기할 수 없고 어느 누구에게도 누군가 나에게 조언을 해주거나 나를 이끌어주는 그런 지혜, 지식의 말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왜냐하면 이 세상 사람들은 다 똑같이 어리석고 무지하기 때문에 누가 더 이 하나님의 말씀과 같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같은 이 진리의 말씀을 해줄 수가 있겠습니까? 뭐 알량한 지식으로, 얕은 지식으로 이럴 땐 이렇게 해봐 한다 할지라도 결국에는 그 고난을 이겨내지 못하고 점점 밑으로 가라앉을 수밖에 없는 것들이 세상에는 즐비하죠. 그러니까 많은 세상 사람들이 고난을 이겨내지 못하고 자기의 삶을 포기하고 그리고 또 절망하여 넘어지면 다시 일어나지 못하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는 많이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들이 맞는 고난은 이러한 하나님의 약속과 지키심과 보호하심이 있음을 우리는 믿기 때문에 우리가 그 말씀 부여잡고 이겨나가면 실제로 하나님께서는 살아계시기에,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기에, 우리의 모든 상황을 알고 지켜보고 계시고 듣고 계시기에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하나님의 의의 오른손으로, 예수님의 의의 오른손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지켜주시는 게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사탄 마귀는요, 우리에게 찾아오는 이유는 우리를 죽이기 위해서 찾아오죠. 우리를 먹어 삼키기 위해서 찾아오죠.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오시는 것은 우리를 살리기 위해, 우리를 구해주시기 위해 오시는 줄 믿습니다. 어떤 미술관에 두 점의 그림이 걸려 있는데요. 하나는 잔잔한 이 호숫가, 아주 햇빛이 따사로이 내려쬐는 조용한 이 산속의 호숫가에 백조 한 마리가, 예쁜 백조 한 마리가 유유히 떠 있는 그림이에요.
그리고 또 옆에 있는 그림은 반대로 컴컴한 밤에 해안가의 절벽 그림인데 비바람이 몰아치고 파도가 몰아치는, 그런데 그 속에 이 중턱, 절벽 중턱 틈 사이에 이 새가 두 마리가 있는 거예요. 어미새와 새끼새. 그런데 그 그림들의 제목이 이상해요. 잔잔한 호숫가의 백조 그림의 제목은 불안입니다. 불안. 그리고 옆에 있는 절벽에 비바람이 몰아치는 이 위태위태하게 그 숨어있는 새들의 이 그림의 제목은 평온입니다. 뭔가 사람들이 볼 때, 아, 이 제목이 바뀌었네, 이 제목을 바꿔서 다시 붙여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런데 이 작가의 설명을 듣고 난 다음에 모두가 다 이해를 했다고 해요. 왜 그러냐면 이 잔잔한 호숫가에 떠있는 백조, 그냥 눈에 보일 때는 그게 단순히 더 평화로워 보일 수 있지만 그 백조는 무리들과 떨어져서 혼자 이 도태되었기 때문에 굉장한 불안에 떨고 있는 상황이고, 또 우리가 알고 있듯이 백조는 물에 떠있고 헤엄치기 위해서 물속을 들여다보면 그 발을 쉴 새 없이 아주 바삐 헤엄을 쳐야만 물에 떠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백조는 지금 불안과 수고와 힘듦을 겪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그림의 제목은 불안이라는 거예요. 눈에 보여지는 거랑 다르다라는 거죠. 그러면 그건 알겠는데, 그럼 옆에 이 위태위태한 절벽에 있는 비바람 속에 있는 저 새 그림은 왜 평온인가? 그런데 그 그림의 주인공은 어미새가 아니라, 비바람을 몰아치고 덜덜 떨고 있는 그 어미새가 아니라 그 어미새 속에서 잠자고 있는 새끼새에 초점을 맞춰야 한다는 거예요. 비바람이 몰아치고 천둥번개가 몰아치는 그 절벽 속에서 그 중턱의 비를 피해, 비바람을 피해 어미새가 덜덜 떨면서 있는데 그 속에 새끼새를 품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안에 있는 새끼새는 지금 어미 밖의 상황이 어떤 줄도 모르고 따뜻한 그 포근한 어미새 속에서 곤히 잠들어 있는 그 새끼새의 그 심정, 그 새끼새의 그 상황, 그 상황이 평온 그 자체라는 것이죠. 이 역시도 눈에 보여지는 거랑 완전히 다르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진정한 평온이라는 건 무엇일까? 이 세상에서 내가 사람들이 눈에 보여지는 나의 지위, 나의 권력, 나의 부, 명예, 이런 것들이 내가 아무리 많은 것을 갖고 있다 할지라도 내 마음은 그 어느 누구도 모르는 거예요. 그렇죠? 내 심정은 그 어느 누구도 모르는 거예요. 지금 사람들이 눈에 보일 때는 내가 좋아 보여도 사실 나는 그렇지 않은데, 나는 지금 내 마음이 무너져 내릴 것만 같은데, 내가 이 상황을 누구에게 얘기할 수도 없고 누구에게 하소연할 수도 없는 그런 상황에 빠져 있을 수도 있는 거죠. 그런데 다른 사람들이 눈에 보일 때는 아, 그 사람은 되게 연약해 보이고 불안해 보이고 지금 그런 고난에 빠져서 위태위태해 보이는데도 그 사람의 마음속은 자기에게 찾아온 고난은 아랑곳하지 아니하고 아주 마음이 편안하고 아주 마음이 평온하며 마음에 기쁨이 있어요.
여러분, 이것은 왜 그럴까요? 네, 새끼새는 왜 그렇게 평온하게 잠들 수 있었을까요? 자기를 지켜주고 있었던 어미새 덕분이죠. 어미새가 든든하게 자기를 품고 있으니까 밖에 비바람이 몰아치고 천둥번개가 몰아친다 할지라도 그것이 새끼새에게는 아주 뭐 딴 세상 이야기인 것입니다. 전혀 자기에게 영향을 끼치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살 때 바로 새끼새와 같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같은 어미새의 이 보호를 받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고난이 온다 할지라도, 비바람이 우리를 몰아친다고 할지라도, 우리를 날려버릴 것만 같은 강한 바람이 우리에게 공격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지키고 계신 줄 믿습니다. 세상 사람들처럼 홀로 떨어져서 불안에 떨며 내가 이 인생을 내가 살아가기 위해서 내가 직접 모든 것을 수고하고 모든 것을 일해야만 내가 겨우 먹고 살아갈 수 있는, 그렇지만 남들이 보일 때는 그게 평안해 보일지 모르지만 내 속에서는 병들고 있는 그런 삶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는 거꾸로 우리가 위태위태해 보인다 할지라도 내 속에는 강하고 담대하게 무장되고 예수 그리스도가 두 팔 벌려 우리를 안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 어떤 환난과 고통에도 고난에도 비바람에도 우리는 날아가지 아니하고 주저앉지 아니하고 편안하게 주님 품에서 안식을 취할 수 있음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셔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와서 편히 쉬라 말씀하시잖아요. 이 인생의 모든 무거운 짐들 다 주님께 내려놓고 주님에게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뭐냐? 십자가의 멍에. 그 십자가의 멍에는 쉽고 가볍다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모든 무거운 짐들은 주님께서 대신 짊어주시고 우리에게 닥쳐오는 수많은 파도와 수많은 돌덩이들 예수님께서 대신 다 막아주시며, 그리고 십자가의 멍에를 지고 안전하게 나를 따르라. 십자가의 멍에는 무거운 것이 아닙니다. 쉽고 가벼운 것입니다. 왜? 그 모든 무거운 짐들은, 그 모든 죄악의 대가들은 예수님께서 다 대신 짊어주셨기 때문에 그렇죠. 우리는 주님 안에서 편안하게 아무리 고난과 고통이 우리를 둘러싸인다 할지라도 우리는 거기에 영향받지 말고, 눈에 보여지는 것을 우리가 영향받지 말고, 여러분 베드로 얘기 너무나 잘 알잖아요. 물 위에 떠있는 예수님 바라보고 믿음이 생겨서 나도 예수님 명령하시면 바다를 걸을 수 있겠나이다, 아주 당당하게 그리고 실행에 옮겼지만, 믿음이 있을 때는 한 발짝 두 발짝 걷다가 자기에게 찾아오는 이 파도와 폭풍을 바라보고 믿음이 약해지면서 빠지고 말았던 그 베드로를 우리가 알잖아요. 여러분, 그것이 베드로에게만 해당되는 얘기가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해당되는 얘기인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고 나가야 합니다. 고난이 올 때 더더욱 우리가 주님만 바라봐야 돼요. 나에게 찾아온 고난을 내가 바라보고 내가 그 직접 그 고난 부여잡고 있어봤자 내가 이겨낼 수 없잖아요. 내가 해결할 수 없잖아요. 그러면 같이 그 문제와 함께 더 가라앉는 거예요. 물에 빠지고 마는 것입니다.
어차피 내 힘으로 안 될 거라면 그러든지 말든지 오직 우리는 주님만 바라봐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고 주님 옷자락 꽉 붙잡고 우리가 주님 품 안에 거할 때 그 어떤 고난도 우리를 먹어 삼키지 못할 것입니다. 그 어떤 환난도 우리를 날려버릴 수가 없습니다. 오늘 우리 그 교재에도요, 이러한 간증이 나옵니다. 영국의 유명한 탐험가 어니스트라는 사람이 있어요. 천구백십오 년도, 아주 옛날이죠. 천구백십오 년도에 그 얼어붙은 바다의 얼음덩이에 갇혀서 이 배가 파손되는 위기를 맞았다고 합니다. 항해를 하다가. 근데 그를 포함한 배 안에 있던 모든 사람들은 스물여덟 명인데 일 년 반 동안이나 그 얼음덩이들에 갇혀서 빠져나가지도 못하고 먹고는 살아야 되니까 바다 표범 등을 잡아먹으면서 연명을 하고 있었다고 그래요. 그러다가 이제 겨우겨우 겨우 무인도에 도착을 했는데 아무리 구조 신호를 보내고 기다려봐도 구조선이 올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이러다가는 이제는 한계에 봉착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이때 더 이상 버틸 수 없었다고 판단했던 이 탐험가 어니스트는요, 직접 몇 명 이 소수의 사람들과 함께 목숨을 걸고 다시 본부 기지로 가서 직접 구조선, 구조선을, 어, 구조선을 구해오기 위해서 이제 목숨을 건 모험을 단행했다고 해요. 소수의 대원들과 함께 작은 구명보트에 몸을 싣고 이 거센 바람을 뚫고 이십 미터가 넘는 이 파도를 뚫고 천이백팔십 킬로미터, 굉장한 거리, 천이백팔십 킬로미터의 거리의 해협을 건너서 눈과 얼음으로 덮인 해발 삼천 미터의 또 산도 넘어가서 겨우겨우 겨우 고-, 조난을 당한 지 육백삼십사 일 만에, 거의 일 년, 그죠? 육백삼십사 일 만에 기적적으로 스물여덟 명의 전원을 한 사람도 사망하거나, 어, 낙오되는 사람 없이 구조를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어니스트는 그 당시를 회상하며 이렇게 고백했다 그래요. 길고도 험했던 여정의 그 마지막 단계인 저 높은 얼음산을 넘을 때 우리 일행은 분명 세 명이었는데, 세 명이 우리는 출발해서 가고 있는데 나는 네 명처럼 느껴졌다. 뭔가 한 명이 더 있는 것처럼 느껴졌다. 이상하게 생각되는데 동료들에게 물어보니 그들도 역시 그렇게 느꼈다라고 고백했다는 것입니다. 그 힘들고 어려웠던 여행 내내 주님이 우리와 동행하셨음을 나는 믿는다라고 고백했대요. 여러분, 이런 일들이 이렇게 소수에게만 또 나타난 일들이 아니에요. 저와 여러분에게도 우리 모두 주님을 믿고 의지하고 신뢰하며 그 고난을 돌파해 나간다면 우리 모두에게 동일한 하나님의 역사와 보호하심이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도 이런 일들이 있었잖아요. 하나님을 믿겠다라는 그 결단 때문에 그 맹렬하게 들 끓어오르는 그 풀무불에 들어갔는데 세 명이 던져졌는데 보니까 불에 타 죽기는커녕 네 명이 덩실덩실 춤을 추고 있었죠. 세 명이 던져졌는데 네 명이 춤을 추고 있었어요. 예수님께서 구약시대에 먼저 등장하셔서 그들을 구해주시고 지켜주셨던 사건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은, 우리 하나님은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오른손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지켜주신다 말씀하셨는데 실제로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음을 우리 주변에서는 너무 많이 경험할 수 있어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오늘 읽은 본문이 왜 저에게 정말 딱 맞는 말씀인지, 제가 이 말씀을 알게 된 것은 신학교에 가서 비로소 이 말씀을 알게 됐어요. 이 말씀을 접했을 때 소름이 돋았습니다. 왜 그러냐면 제가 겪었던 일과 너무 맞아 떨어졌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기 말씀에 보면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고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그리고 나서 이어서 또 저를 소름 돋게 만들었던 연결되는 말씀, 네가 불 가운데 물 가운데 지날 때에도 타지거나 빠지지 않도록 나를 지켜주신다는 주님의 말씀이 연결이 되면서, 왜냐하면 제가 실제로 이런 일을 당한 적이 있었거든요. 제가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예전에 제가 중학교 때 한참 개구지고 막 사고 많이 칠 때, 열, 중학교 일 학년 때니까요, 열네 살이죠. 열네 살의 나이에 제가 잠실에 이 장미 아파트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때 그 뒤편에 성내동에 보면 그때만 해도요, 아직 개발이 아직 활발하게 지금의 모습의 잠실이 아니죠. 롯데월드 딱 하나 있고 아직도 황량한 그 잠실 벌판에 비만 오면은 물이 잘 안 빠져가지고요, 그 뒤에 있는 그 시영 아파트라고 있어요. 물이 안 빠져가지고 물이 허리까지 차요. 실제로, 진짜로. 요즘은 이제 그런 동네가 그렇게 많지 않고, 올 여름에 얼마 전에 또 우리 경기 광주 분당 지역에 큰 물난리가 났었는데, 자, 그런 식으로 그 동네는 여름만 되면, 장마철만 되면은 이렇게 허리까지 물이 매년 찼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너무나 이 장난기가 많아서 저보다 조금 더 작은 친구와 함께, 아무도 없죠. 다 대피했으니까 물이 막 허리까지 차는데 누가 거기에 있겠어요. 그런데 거기를 옷이 다 젖는데도 이 학교 끝나고 거기를 놀러 가는 거예요. 막 물이 이만큼 허리까지 찼는데도 막 물살을 헤치면서, 그 상황이 너무 어린 마음에, 그 피해를 당한 분들은 마음이 무너져 내리고 있는데 저는 어린 마음에 그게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막 옷이 젖어가는데도 막 물살을 헤치면서 놀고 있었어요. 그런데 앞에 이렇게 요렇게 이 소용돌이가 이렇게 조그맣게 있어요. 어, 저게 뭐지? 저기 안에 무슨 물고기가 있나? 이렇게 소용돌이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 저게 뭘까? 지금 뭐 이렇게 바람도 안 불고 파도도, 여기 파도도 없는데 뭐 저런 게 있어? 친구랑 저랑 이상하게 생각했죠. 그때는 나이가 어리니까 그게 뭔지도 몰랐어요.
이 가까이 한번 가보자. 가까이 가는데 한 요 앞에쯤 제가 이렇게 갔는데요. 정말 저는 지금도 그 생각하면은 소름이 돋아요. 아찔한데 순식간에, 뭐 시간으로 따지면은 일 초도 안, 일 초도 안 걸린 것 같아요. 순식간에 제 몸이 물속으로 확 빨려 들어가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은 이제 비가 와서 물이 이만큼 찼으니까 물 빠져나가라고 그 맨홀을 다 열어놓은 거예요. 얼마 전에 요번에 물난리 났을 때도 이 물이 막 차니까 어떤 사람이, 시민이 그 영상 있잖아요. 그 닫혀져 있는 맨홀 뚜껑을 물이 안 빠져나가니까 맨홀 뚜껑을 열려고 하니까 거기에 막 이물질이 끼어져 있어서 물이 안 들어가니까 손으로 그걸 파내고 맨홀 뚜껑을 열어서 뭐 의인이다 막 이런 사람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맨홀 뚜껑을 열어서 그 물을 빼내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다 대피하고 거기 누가 들어갈 사람이 없다고 판단해서인지 그런 바리케이트라든지 어떤 위험한 표시를 안 해놨던 거예요. 아니면 해놨는데 뭐 떠내려갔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밖에서 볼 때는 요 정도 물살이었는데 실제로 그게 어마어마하게 빠른 속도로 내려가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이제 물의 높이가 있으니까 위에서 볼 때는 요 정도밖에 소용돌이가 없었던 거죠. 그런데 그 근처에만 갔는데도 이미 속에서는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물이 빠져나가고 있었기 때문에 열네 살의 작은 저의 몸을 순식간에 먹여 삼키는 거예요. 쑥 들어. 그러니까 여러분 그렇게 되면은 십중팔구는 어떻게 되나요? 죽는 거죠. 그리고 또 요번 물난리 때 저는 그 뉴스를 기사를 보면서 제 생각이 나가지고 한 번 더 움찔했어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강남 쪽에서 그 물난리 심하게 났을 때 성인, 어른, 남녀가 그만 똑같이 그 맨홀에 빨려 들어가서 나중에 발견됐는데 이미 숨진 상태로 발견됐던 일이 있었잖아요. 요번 우리 물난리 때 제가 그런 경우였었잖아요. 어머, 나는 진짜 그 뉴스를 기사를 보면서 정말 나는 어, 하나님이, 하나님이 진짜로 살려주신 거구나라는 걸 다시 한번 깨달았고 한 번 더 그때 생각이 나서 또 움찔했던 기억이 있어요. 순식간에 빨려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제가 어떻게 지금 이 자리에 있을까요? 살아서. 여러분, 제가 물속에 진짜 일 초도 안 걸리는 시간, 그 짧은 시간 안에 제가 물에 완전히 쑥 들어가 버리고 맨홀 안으로 완전히 들어갔죠. 근데 제가 눈도 감을 사이도 없이 빨려 들어가다 보니까 과정이 제 눈에 다 보이는데 제 몸이 순식간에 물속에 들어가더니 맨홀 안으로 들어가더라고요. 맨홀에 제가 들어가는 게 보였어요. 그 짧은 시간에, 찰나의 순간에 몸이 너무 빨리 확 당겨지니까요. 어떻게 되냐면 저도 모르게 손이 확 들려져요. 그렇죠? 높은 데서 훅 뛰어내리면 저도 모르게 팔이 이렇게 확 들려지잖아요. 그런 것처럼 몸이 밑에서 확 당겨지니까 제 양팔이 확 들려지더라고요. 그러니까 두 팔 벌린 상태에서 완전히 싹 어, 빠져드는 거죠. 여러분 진짜 일 초도 안 걸릴 것 같아요. 일 초도 안 걸린 것 같아요. 확 빨려 들어가는 거니까.
<laughs> 변기에 물 내리면 빠른 속도로 확 내려가는 것처럼 말이죠. 그런데 그 순간 갑자기 위에서부터 손이 하나가 쑥 들어와서, 제가 왜 오늘 본문에 소름이 돋았냐면 제 오른손을 확 잡는 거예요. 그리고 그 센 물살보다 더 센 힘으로 저를 물 밖으로 끄집어서 던져졌, 던지는 거예요. 여러분, 이건 실제 있었던 일입니다. 제가 지어낸 얘기거나 <laughs> 어떤 영화의 한 장면이거나가 아니라 제가 실제 경험한 얘기입니다. 그 물속에 제가 확 한 일, 이 미터 정도 밖으로 던져졌어요. 정신을 차리고 일어나 보니까 맨홀 뚜껑이 아니라 제가 밖에 남아있는 거예요. 눈을 비비고 살펴보니 얼이 빠져서 놀래서 서 있는 제 친구밖에 없어요. 여러분, 저와 제 친구는 순간 진짜 농담이 아니라 한 일 분 정도는 멍하니 서로만 쳐다보고 있었어요. 이게 어떻게 된 상황이지? 누구 하나 먼저 말을 할 수도 없었어요. 어른 나이도 아니고 성인의 나이도 아니고 고작 열네 살짜리 중학교 일 학년 아이들이 겪은 이야기입니다. 뭐 말이 안, 설명이 안 되는 거예요. 지금 이게 무슨 상황인지가. 근데 여러분, 그 상황이 이제 점점 점점 어, 해결이 되고 이제 이 해석이 되는 게, 제가 물에 쑥 들어가고 팔이 들려졌을 때 순식간에 제 친구가 말이 그래요. 저도 모르게, 자기도 모르게, 자기도 모르게 손이 움직여지면서 자기도 모르게 반사신경으로 움직여지는 것처럼 손이 쑥 따라 들어가더래요, 저를. 그러면서 보이지 않잖아요. 저는 이미 완전히 머리 손까지 다 물속에 들어간 상태예요. 맨홀 제가 안에 들어갔어요. 근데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 손을 넣었는데 제 오른손이 딱 잡혀진 거예요. 오른팔목이 잡혀졌는데, 여러분 봐봐요. 중학교 열네 살짜리 아이가 그 강력 세게 들어가는 그 물살에 친구가 빠졌어요. 그런데 그 찰나에 놓치지 않고 반사신경으로 손을 동시에 집어넣어서 그 보이지도 않는 저의 오른손목을 잡는 것도 쉽지 않죠? 그렇죠? 허우적 쉽지 않죠? 자, 그러면 설령 잡았다고 할지라도 어떤 상황이 펼쳐질까요? 여러분, 이번에 그 맨홀에 빠져서 그 돌아가셨다는 그 남매 두 분이 어떻게 된 상황이냐면, 먼저 그 여성분이 똑같이 맨홀에 빠졌는데 남자 그 동생분이 누나 구해준다고 손 내밀었다가 같이 빠진 거예요. 여러분, 이게 정상이에요. 제가 빠졌고 제 친구가 어떻게 어떻게 운 좋게, 그 운 좋게 저를 딱 넣었는데 손목이 잡혀져서 잡았다고 쳐요. 그러면 일 초도 안 되는 그 짧은 시간에 저를 빨아들이는 그 센 물살이 제 친구까지 같이 빨아들이지 않을까요? 그게 맞아요. 많은 이 물에 익사하는 사람들이 그 빠진 사람 구하러 갔다가 같이 빠져 죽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게 정상적인 거죠. 사람의 상식이고. 그 더군다나 열네 살짜리 아이들 두 명이서. 그런데 그 강력한 물살보다 더 센 힘으로, 자기는 저처럼 빨려 들어가지 않는 강력한 힘으로 지탱하며 저를 끌어냈는데, 그냥 끌어낸 게 아니라 저를 집어서 저기로 던졌어요. 한 팔로. 양손을 넣어서 잡은 게 아니라 한 팔로 던져서 저를 집어 던졌어요. 그 친구는 제 생명의 은인이 됐죠. 그래서 정말 이제 그 친구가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이제 미국으로 이제 이민을 갔는데요. 그 이민 가기 전까지 한 오, 육 년 동안 베스트 프렌드 매일 만나고, 저는 그 친구 생명의 은인이잖아요. 정말 극진하게 그 친구에게 제가 지극정성으로 사랑해주고 대접해주고 제가 챙겨줬단 말이에요. 아, 그런 사, 생명의 은인이 또 어디 있겠어요, 그렇죠? 그렇게 이제 지내왔어요. 하나님이 하셨다는 건 꿈에도 알지 못했어요. 하나님이 그 친구의 손을 사용하셔서 그 강력한 힘으로 저를 구해주셨다는 건 꿈에도 깨닫지 못했어요. 그땐 제가 그렇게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기 전이거든요. 재미삼아 교회 다니던 시절이거든요. 여자친구 만나기 위해서 교회 다니던 시절이거든요. 그러니 저는 그 친구가 저를 살려주신 생명의 은인으로만 알고 그렇게 살아왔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삼십 대가 들어가고 뒤늦게 하나님께 두드려 맞고 이제 질질 끌려서 신학교에 와서 이 말씀을 공부하는데, 이게 많이 익숙한 말씀의 내용인 거죠. 뭔가 이 말씀을 하시긴 하시는데 이게 왜 나한테 이렇게 친숙하지? 그 순간에요, 하나님이 제가 그 당시에 그 사건이 팍 떠오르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물 가운데 있을 때도 내가 너를 빠져 죽지 않게 내가 지켰다. 나의 의의 오른손으로 내가 너를 붙잡았다. 그 말씀이 제 마음속에서 울려 퍼지는데 저는 거기에서 또 엎드려서 엉엉 울 수밖에 없었어요. 하나님, 아니 나는 하나님 그때 믿지도 않을 텐데, 내가 하나님 인격적으로 만나기도 전인데 하나님 저를 미리 아시고 택정하셨기 때문에 저를 그때도 저를 지켜주시고 계셨군요. 저를 이렇게 주님의 종으로 쓰여지기 위해서, 주님의 도구로 쓰여지기 위해서 이미 그 전부터 저를 아시고 저를 기다리시고 지켜주시고 계셨군요. 저는 그때서의 제 어렸을 때의 그런 모든 기억들이 끼워 맞춰지면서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하신 거구나. 또 저는 이렇게 정말 영화에서나 나올 법한 또 이렇게 죽을 고비를 넘긴 적이 또 있는데 들으신 분도 계시겠지만 다음에 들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런 식으로 좀 말도 안 되는 상황 속에 죽을 고비를 세 번을 넘겼어요. 제가 그렇게 하나님 말을 안 들으니까 하나님은 이런 식으로 저에게 체험을 시켜주시면서 너 자꾸 이래도 말 안 들으면 너 죽을 수도 있다고 <laughs> 그렇게 체험을 시켜주시면서 저를 이끌어 오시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처럼 정말 오늘 또 교재에 나와 있는 그 예화처럼 여러분들도 그 고난 속에 정말 헤쳐나올 수 없는 그 위기 속에 하나님이 하셔서 그 위기를 이겨내신 간증들 다 있지 않습니까?
그 기억을 항상 생각하고 하나님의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심을 항상 우리가 기억하면서 오늘 말씀이 우리 삶에 날마다 조명되고 또 살아나고 또 살아나서 주님과 동행하시면서 그 어떤 고난이라도 이겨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은혜로 우리가 또 이 삶을 살아갑니다. 어떤 고난이 와도 염려와 환난이 온다 할지라도 우리를 주님의 의의 오른손으로 구해주시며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너의 하나님이 됨이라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에 우리가 사로잡혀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나갑니다. 어떤 파도와 폭풍우가 몰아친다 할지라도 주님과 날아오를 수 있음을 믿사오니 주님 역사하여 주시고 은혜 내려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이제 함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이제 우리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우리 또 정치하는 사람들, 위정자들을 위해서, 또 우리 여의도 순복음교회, 또 이영훈 목사님, 그리고 우리 여의도순복음분당교회와 우리 황선욱 담임 목사님의 건강과 사역을 위해, 그리고 여러분들의 모든 기도 제목들이 오늘 이 시간 응답되기 위해 우리 주여 세 번 부르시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